쓰리디 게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멀미가 난 적 있으시죠? 쓰리디 게임이나 브이알 게임을 할 때 어지럽기도 하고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구역질이 나기도 하고 이렇게 멀미와 비슷한 증상을 바로 쓰리디 멀미라고 하는데요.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기사가 나올 정도로 공감하는 게이머들이 많습니다. 그럼 우리는 왜 쓰리디 게임을 플레이할 때 멀미가 나는 걸까요? 알면 편안해지는 게임 지식, 보는게임 RPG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. 우선 우리는 왜 멀미를 할까요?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지금까지는 감각 충돌론이 가장 타당한 이론이라고 하는데요. 하, 그게 뭔데? 짧게 설명하자면 시각이랑 평형 감각이 맞지 않아서 멀미가 난다는 겁니다. 이걸 적용하면 우리가 왜 쓰리디 멀미가 나는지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. 현실에서 우리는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게임을 하는데 눈으로 보는 게임은 움직임이 빠르고 현란해서 감각 신호가 교란되고 멀미가 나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게이머가 직접 플레이어가 된 듯한 연출, 좁은 시야각, 급격한 화면 전환이 모두 들어간 일 인칭 게임, 그중에서도 FPS 장르가 쓰리디 멀미가 잘 일어난다고 하네요. 예를 들면 포탈 시리즈나 발로란트, 오버워치, 배그를 하면서 아마 쓰리디 멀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렇다면 쓰리디 멀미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안타깝게도 완벽한 해답은 없습니다. 하지만 도움이 될 방법 몇 개는 알려드리죠. 첫째로 마우스 감도를 줄인다. 마우스 감도가 높을수록 화면 움직임이 더 빨라지니까요. 멀미가 나겠죠. 두 번째, 모니터와 충분히 떨어진다. 시야에 모니터 화면이 가득 차면 화면에 보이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우리 뇌가 전부 따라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. 이럴 때는 모니터에서 좀 떨어져서 보면 화면의 정보가 시야의 일부분이라고 느껴져서 멀미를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. 마지막! 게임 그래픽 옵션을 조절하는 방법인데요. 최근엔 게임 개발사들도 유저들한테 쓰리디 멀미가 일어나는 걸 알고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FPS 할 때 에프오브이 설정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게 바로 게임 시야각 조절 시스템인데 게임 내 시야각을 조절해서 멀미를 덜어주는 거라고 하네요. 아직 명쾌한 해답은 없어서 진짜 멀미약을 먹고 게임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일시적으로는 멀미를 덜어주지만 결국 신경계가 교란돼서 시야가 흐려지거나 멀미가 더 심해지는 부작용이 올 수도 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쓰리디 멀미 때문에 힘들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잠깐 게임 끄고 쉬세요. 쉬어, 쉬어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